수보리야 어의운하오. 네 생각에 어떠하냐. 약인이 어떤 사람이 13,000대천세계 칠보로 3000대천세계에 가득한 칠보로서 이용보시하면, 그것을 가지고 보시를 하면 시인의 소득 복덕이, 이 보시한 사람의 얻는 바 복덕이 영위다와 얼마나 많겠느냐. 수보리언 수보리가 말하되 심단이다 세존이시여, 심이 많습니다 부처님이시여. 하이고 왜냐하면 시 복덕이, 이 복덕이 무슨 복덕이냐? 삼천대천세계에 가득한 칠보를 보시한 복덕이 즉비 복덕성일세, 곧 복덕성이 아닐세. 여리실견분 제5에서 범소유상은 개시 허망이라. 형상이 있는 모든 건 허망한 것이다. 모든 형상이 상이 아님을 보면 여래를 보는 것이다. 그랬는데 칠보를 보시한 복덕이 많다, 심이 많다 했으니 범소유상이 개시 허망하고 칠보 복덕이 심이 많다는 거하고 안 맞는 거예요. 서로 충돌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많다고 했느냐라는 말씀을 드린다면 이 칠보 복덕이라고 하는 것이 즉비 복덕성일세, 곧 복덕성이 아니기 때문에. 왜 복덕성이 아니냐? 복이라는 거는 세간복이 있고 세간을 초월하는 출세복이 있는데, 세간이라는 거는 죽고 살고 하는 이 세상 공간이에요. 그걸 세간이라고 그래요. 이 세상 공간에서 주고받고 하는 복이 있고, 출세복이라는 것은 세상을 벗어나는, 그걸 해탈이라고 그러는데, 세상에서 해탈하는 복이 있다. 출세복이 있다. 그럼 세상을 벗어나는 복은 뭔 복이냐? 지경복, 경전을 수지독송하고 우인연설하는, 사람을 위해서 연설하는 지경복이라야 출세복이 되는데, 칠보복은 세간복이요 생사복이다. 죽고 사는 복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칠보복은 유세간복이나 세간복은 있으나 비출세복이기 때문에, 출세복은 아니기 때문에 곧 복덕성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올린다는 거예요. 세간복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보가 얼마나 좋은 건데 그 좋은 걸 보시했는데 복덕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세간에서 주고받는 죽고 사는 데 필요한 생사복이다. 그 생사를 초월하는 해탈복, 출세간복, 열반복은 아닙니다. 이거야. 그래서 세간복이 많기 때문에 여래께서 복덕이 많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약부유인이 여기 이제 다른 번역은 불언 수보리 요 다섯 자가 거기에 있어요. 불언 부처님이 말씀하시되 수보리야. 약부유인이 다시 또 어떤 사람이 어차경 중에 이 경 중에 수지 내지 사구게 등하야. 경 그러면 일경 전문이 있고 한 경의 온전한 문장이 있단 말이죠. 사구계문이 있어요. 근데 사구계 등이라는 것은 그 한 경의 온전한 경문에서 아주 단문경, 단문, 짧은 경을 사구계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사구계라는 것은 문장 형식이 아니라 여래 실상 청정법신을 잘 드러낸 내용이면 사구계다. 이렇게 선지식이 가르치고 있거든요. 문장이 시로 됐느냐 장문으로 됐느냐 그건 따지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경 중에 일경 전체 중에서 내지는 마지막에는 사구계 등등만이라도 수지해서 받아서 간직해서 이 말이죠. 우이 타인설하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해설하고 연설을 하면 기복이 승핀이라 그 복이 저복보다 수승하나니라. 승이라는 것은 더 낫다. 기복은 요거는 경문을 수지독송해서 우이 타인설하는 복이고, 피는 칠보를 보시한 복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경문을 수지독송하는 복이 칠보를 보시한 복보다 낫다. 그러니까 이게 이상하단 말이에요. 저건 칠보복은 양이 엄청나게 많고, 이거는 경전 몇 구절 외워서 해설하는데 이건 너무 양이 얼마 안 되는데 어째서 칠보복이 이 경전복보다 못하냐, 이런 생각이 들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부처님이 왜냐하면, 이건 부처님 하이고요. 앞에 거는 수보리 하이고고. 왜냐하면 수보리야, 일체제불과 급제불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법이 개종 차경출이니라. 다 이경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이니라. 이런 말이죠. 여기서 이경이라고 하는 것, 차경출, 이경이라고 하는 건 뭐냐? 금강반야경이에요. 금강반야바라밀경에서부터 시작해서 신수봉행, 그게 일경권 전문이잖아요. 사구게등이라는 건 뭐예요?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 재상, 비상, 즉견열애, 뭐 이런 등등의 게송이 사구게등이란 말이죠. 그게 이렇게 짧은 경을 수지하는 것이 지경복인데, 수지한다는 지자, 경경자, 이 지경복이 칠보복 그 많은 양의 보물을 보시한 공덕보다 왜 더 수승하고 훌륭하냐? 그 이유는 일체제불과 제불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법이 다 이 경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일체제불은 뭐냐? 법신불, 보신불, 화신불, 이게 삼신불을 얘기하는데, 화신불은 4월 초파일 태어난 부처님이 화신불이에요. 보신불은 12월 초파일 태어난 부처님이 보신불이에요. 법신불은 무시무종 실상상주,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실상으로서 항상 머무는 부처님이 그게 법신불이에요. 자비원력 화신불이라고. 자비원력으로 4월 초파일 태어나셨다 이거지. 이렇게 어서와 어서와. 나한텐 두려움이 전혀 없어. 나한테 오면 고통에서 다 건져줘. 너의 즐거움이 무궁무진하게 많아. 그래서 이제 부처님을 만나면 이고득락이라. 고통은 여의고 즐거움을 얻는다. 부처님은 발고열악이라. 부처님은 고통에서는 건져주고 즐거움을 준다. 이게 이제 4월 초파일 태어나신 부처님이거든요. 그 다음에 12월 초파일 태어난 부처님은 이렇게 하고 계세요. 이렇게. 양쪽으로 탁.
왜 이렇게 하고 있냐? 오른손은요, 삼세인과 세간만법을 다 아는 세간해를 말하는 거예요. 세간을 다 안다. 왼손은 이거는 열의 실상을 말해요. 실상이 상주한다. 법성, 진성, 실제 중도, 불가사의 해탈경계, 열의 실상, 제법 종본래 상자 적멸상, 적멸상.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딱. 세간법도 알고 출세간법도 알고 이게 지혜예요. 세간법에는 역사가 있는데 출세간법은 역사가 없어요. 색즉시공, 공즉시색, 불생불멸이에요. 이게 지혜거든요. 그 지혜는 깨달음의 보답으로 얻어졌어요. 그래서 12월 초파일 날 깨닫는 순간에 얻은 지혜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건 지혜불인데 지혜불을 보신불이라고 그런다. 이렇게 하고 계세요. 그리고 뭘 깨달았느냐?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법인데 그 실상상주 진여법계 그 세계를 깨달았는데 그 세계를 법신불이라고 그런다. 이거예요. 그 법신불은 이래 표시가요. 열에서 부처님은 뭐 이라고 뭐 어떻게든지 두 손을 모으는 거예요. 뭐 이렇게도 하고요. 뭐 이렇게도 하고 또 이렇게도 하고 이건 상관없이 청정법신불, 진여법계불, 불가사의 해탈불 이 그대로거든요. 그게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는 깨달음인데 뭘 깨달았느냐? 열의 실상, 진여법계를 깨달았다. 그럼 여기서 일체제불이라고 그러면 일체 4월 초파일 태어나신 부처님과 12월 초파일 태어나신 보신불 여래를 일체제불이라고 그래요. 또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법은 청정법신, 진여법계, 법신불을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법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깨달은 법이다 이거지. 그럼 이게 법신불이나 보신불이나 화신불이 다 일경 전문이나 아니면 사국의 단문에서 다 나왔다 이거예요. 개종차경출이요. 그럼 어떻게 해서 이렇게 다 나오냐? 이 경이라는 거는요, 깨달은 분이 깨달은 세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 속에는 부처님의 지혜가 글자와 음성과 언어를 통해서 흘러나오고 있는 거죠. 오중유출이라 깨달음 속에서 흘러나온다 이거거든요. 그러면 법신불은 나온다는 게 뭐냐? 무시무종 실상상주가 어디서 나와요? 그 아는 게 나오는 거예요. 법신불은 앎을 통해서 나오는 거라. 또 보신불 출현은 시성정각, 처음으로 정각을 이룬 것이 그게 보신불 출현이다. 이게. 그럼 화신불 출현은 자비원력으로 여러 몸을 천백억 화신으로 화현을 해서 사람에게는 사람으로 나타나고 하늘에는 하늘로 나타나고 보살에겐 보살로 나타나고 이제 이런 게 전부 이제 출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구게 등만이라도 수지독송하는 지경복이 삼천대천세계에 가득한 칠보를 보시한 칠보복보다 훌륭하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거죠. 이 경이라는 거는요, 비유로 말하면 잠들어 있는 사람에게 잠 깨우는 것과 같아요. 잠 푹 자는데 일어나. 그럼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럼 일어나는 한마디인데 일어나고 보면 그 잠들었을 때 몰랐던 게 확 나타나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게 경이에요. 잠든 사람에게 잠을 깨운 공덕은 꿈속에서 억만금을 준 공덕보다 낫다. 그래서 칠보복이 지경복보다 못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리가 그래요. 소위 불법자는 여기서 이제 얻은 아뇩다라 삼맥 삼보리 법이라는 것은 일체 중생이 생각으로 알 수 있는 법이 아니에요. 그래서 불법이 아니다. 그래서 즉비불법이라고 그러는 거죠. 이제 부처님 세계에서만 알 수 있는 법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세간에서 볼 때는 불법이 아니다. 세간법으로 헤아리는 불법이 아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금강경을 금강반야바라밀경 깨닫는 거예요. 그럼 이 깨닫는 게 경 몇 마디 듣는다고 어떻게 깨닫냐? 잠든 사람이 잠에서 깨는 것 같기 때문에 어려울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깨닫는 거예요. 만드는 게 아니고 깨닫는 거다.
그러니까 일어나. 한마디 하면 바로 일어나는 사람도 있고요. 술 먹고 잠든 사람 같으면 못 일어나겠죠. 그러고 막 피곤해서 막 그냥 골아 떨어진 사람 같으면 못 일어나지. 이렇게 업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잠을 깨우는 건 똑같다. 그래서 뭘 많이 주어서 이게 공덕이 되는 게 아니라 잠에서 깨우는 거기 때문에 많은 보물보다 더 훌륭한 공덕이 된다. 이 잠을 깨우는 거다 이 말이죠. 그런 거예요.